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봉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와버렸어 난 언제까지라도. 캡도는 너무 꼬랐어. 이게 속가 차이도 좀 나고 EBS도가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 EBS 금카 선택한 이유 설명드릴게. 우선 LH는 여러분들 이제는 조금 유행이 많이 지났어. MC도 마찬가지. 뭐 능력치 좋고 빠르다고 하지만 우선 보면은 여기는 MC도가 좋죠. 그래도 보면은 얘가 금카가 거의 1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그쵸? 나는 EBS 쓰느니 LH 쓰겠다는 형님들이 되게 많아. 자, 그럼 보면은 여러분들 좋은 게 골 결정력, 프리킥, 나머지 EBS도가 뺨싸대기를 갈깁니다. 뺨싸대기를. 가격이 다르잖아. 가격이야 다르죠. 근데 나는 내 돈 이거 내고 쓰고 싶지 않다니까. 자, EBS랑 챔스를 봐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왜 이거 EBS를 쓰는지 이유가 있어요. 저는 거북두가 쓰기 싫어요. 양발이어도 느린 게 쓰기 싫어요, 여러분들. 저는 존나 느려. 이게 이거 안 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어. 피파 하는 형님들 양발 아니면 그냥 씨발 내가 봤을 때는 어디 전과자 만들어버려. 공개 수배범 만들어버려. 그냥 사람을 쓰레기로 만들어. 근데 요거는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못해서 <laughs> 저는 괜찮아요. 약발 사. 나 진짜 안 구해지면 이거 꼭지도 사버릴까 여러분들? 아, 꼭지도 사버릴까? COC 금카요? <laughs> 아이, 너무하잖아 이거는. 야, 진짜 이게 맛있어 보이지 않냐? 교육도? 보세요. 허리 각졌다니까 여러분들. 각을 이쁘게 깎아놨다니까? <laughs> 훈련두라고요? 아니, 그 강뚝 없어도 돼 여러분들. 강뚝이 없어도 되는 이유 설명해줄까? 어차피 그 티도 안 나. 아, 티가 안 나 여러분들. 아니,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점프가 137이야. 137. 좋다니까. 능력치가 개쩐다니까. 아, 근데 이들이 조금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제가 예전에 그 말들 했던 게 있을 거야. 분명히 이 토티도 토츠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친구들은 생각하는 호날두 막 이런 얘기를 했을 텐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비운두예요. 비운두. 운이 없었던 거야. Unfortunately do. 너무 높은 산들에 가려가지고 여러분들 운이 없었던 것 뿐이야. 보면 비운두야. 게임 한두 판 하다 보면 구매 완료. 저 지금 이거 4일째 구하는 중. 이거 EBS도. 날두야! 오늘은 좀 호날두 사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면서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봐. 나 음료수 좀 갖고 올게요 여러분들. 오늘 좀 클래식하게 가야겠다. 아니, 교육도 매물 개 많은데 나만 안 사죠.
질문 통상 10개인 거 지금 봤네. 나는 내 500, 1000개씩 받은 거임?
열혈은 질문 비용 없습니다.
질문 1000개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럼 제가 올릴게요 지금.
자, 이제 안 억울하다. 거의 짐바브웨 달러급이에요. 얘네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가지고 돈이 이래. 야, 저 호날두 좀 팔아라. 이제 오늘은 좀 사자. 여러분들 뭐 게임 못해. 나 이제 안 해.
너도데이님
아니, 있을 때 좀 사는 게 아니라 있었는데 없어졌어. 그러니까 존나 그거라니까 여러분들. 내가 진짜 안 사고 싶을 때는 맨날 매물 있어. 막 9,500억 이렇게. 그 내가 살라 그러니까 이 새끼들 갑자기 루기아두 이런 것들 전설의 포켓몬 했다니까요. 안 보여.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개인 매물 보면 홍보해줄게요.
잠깐만 현기 형. 자, 아이콘 차비. 네, 100개치 해드렸습니다. 네, 추가금이 있으셔야 저희가 끝까지 진행될 수가 있고 옵션이 좀 빠져 있어요.
나도 챔마레즈랑 챔로들이 판다고 홍보 좀. 행님 내 오토바이 10개 추천 중.
봉훈뉴스입니다. 현재 챔 마레즈와 챔 로드리 금카를 절찰리에 판매 중입니다. 아니 이거 존나 많아 서버에. 아, 좀 하지 마 진짜. 제발 팔아주세요 여러분. 제발요. 아, 제발 팔아주세요. 제발 팔아줘.
제발 멈춰.
유봉훈님 별풍선 200개 막죠 또죠 다죠.
오, 머리털 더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지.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팔아드릴게요. 이거 누르면 되지. 판매. 축하드립니다.
토네이도 드디어 데리고 왔다. 와, 나 진짜 며칠 기다렸냐 이거. 와, shit. 32, 32, 31, 34, 34, 36, 31, 36, 114, 118, 114, 119, 119, 121, 133, 130, 128, 127, 126, 헤더 131, 몸싸움 123, 스태미나 124, 적극성 122, 점프 137, 침착성 136. 그러니까 차돌이가 없으면 안 돼, 한국은. 그러니까 호날두가 있으니까 사실. 어? 와, 핵두! 아우씨. 가자, 황두. 쇠이! 황두잖아. 호날두가 뭐 어쩌고 저째? 호날두 맛이 어때? 죽겠지 그냥.
죽어. 빠따 개사기야. 슈팅 좋대. 번개두. 빠따두. 와, 피파 존나 잘해줬다. 예. 지금에서야 조롱받지만은 진짜 그때는 엄청 어마무시한 선수였다고. 황두. 미쳤다 진짜. 개갓두 진짜로! 우리 형! 울버린 V2 크로마 프로인가 나온다 그러는 것 같은데. 우와, 샹두 뭐야? 날두 형! 왜 이제 왔어? 와, 근데 돈이 좋다 진짜. 내 팀에 이런 선수 처음 써보거든요. 또 다른 맛이네. 뭐 고정운, 차범근 이런 선수들이랑 또 다른 맛이야. 그냥 진짜 뭔가 이거 진짜 뭔가 돈으로 찍어 누른다는 느낌이 좀 나네. 아, 존나 까불었다. 아, 차들이 못 따라오죠? 못 따라와. 그냥 빨라! 호날두도. 컨다 아니었으면 들어갔겠지? See you! 우! See! 날두 형 고마워. 나만의 힐링 보이 호날두! 조뚜야, 할 수 있지? 왜 이래? 아니! 야! 빠따 봐봐. See! 씨발. 빠따 봐라. 야, 우리 형 빠따 봐. See you! See you! 역시 호날두다. 이런 크로스 따라가는 움직임은 알지. 호날두가 진짜 전매 특허잖아.
세이! 세이!